수상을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께 여긴 백스테이지니까 편안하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. 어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김지은입니다. 네.
네, 맞습니다.
네. <laughs>
반갑습니다. 어, 이 드라마에서 굉장한 법조인 역할로 또 카리스마를 보여주셨는데 제가 보면서 궁금했던 게 만약에 진짜 내가 법조인이라면 어떨 것 같으세요?
아, 네. 네. 네.
좀 적성에 잘 맞으실 것 같으세요?
어, 많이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요. 저의 성격도 좀 완벽하게 해내는 걸 좀 좋아하는 성격이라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실제로 그랬다면. 네.
그래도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자, 극중 캐릭터의 성격이 제가 정말 부러워하는 성격이거든요.
네.
혹시 어떠세요? 본인 성격과는?
어, 저도 약간 부러운 면이 있었어요. 뭔가 좀 더 직선적이고 솔직하게 자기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친구여서 좀 부러웠던 것 같은데, 그건 아마 드라마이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<laughs> 생각을 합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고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, 여러분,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그에 보답하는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